안녕하세요. 게임 리뷰어 리니어입니다. 오늘은 링 오브 엘리시움의 얼리 액세스 버전 삼월 이십칠일부 업데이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즌쓰리의 시작과 동시에 새로운 캐릭터들이 먼저 공개가 되었어요. 이 부분이 가장 관심이 가는 부분이 아닐 수가 없죠. 와, 근데 만세! 교복 역해가 나왔어요, 여러분. 방독면 마스크가 좀 걸려서 얼굴을 안 가리는 게 있나 하고 찾아보니까 역시나 있습니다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개의 스킨은 아직 공개가 안 된 상태고요. 현재 보일 수 있는 세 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와, 진짜 심지어 교복에 안경까지 넣었어. 내가 볼 때 이거는 개발자 중에 리얼 매니아층 골수 디자이너가 있는 거야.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어. 이 디자인들을 봐. 아, 난 남캐충은 아니지만 남캐들도 되게 까리하게 잘 나왔어. 이거 무슨 진짜, 아, 이거 느낌 좀 있다, 잘 살렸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아주 완벽합니다, 이거. 아, 그, 이게 갓게임이야. 이래서 내가 링오엘을 떠날 수가 없어. 시즌 원에 풀렸던 린을 못 얻어서 저처럼 막 으악, 안돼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희소식일 것 같네요. 해적 테마 이벤트가 시작되면서 일주일간 한정적으로 배그처럼 공중에서 내려서 이제 특정 위치에 도착한 뒤에 시작하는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하는데, 솔직히 전 이거 굉장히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. 해봤는데 이제 그놈의 배그 낙하산 내리는 거 맨날 못 내려가지고 주변 고인물들한테 맨날 죽고 내려가자마자 막, 막 좁힘당하고 막 그런 거 솔직히 좀 짜증났거든요. 아, 그게 싫어서 왔는데 이걸 이 게임도 하겠다라는 거예요. 아, 솔직히 좀 별로였죠, 저한테 있어서는. 하드코어 유저분들의 입장에서는 뭐 유저가 더 잘하면, 내가 더 잘하면 적을 더 쉽게 처치할 수 있는 컨텐츠가 좀 사라져서 아쉬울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티피에스 장르를 즐기고 싶은데 회사나 하는 일이 바빠서 주구장창 게임만 하고 살 수도 없는 사람들도 일단 유저잖아? 아, 못하면 접으시던가 막 약간 이런 거는 좀 불친절하다고 생각을 해요. 링오엘의 이제 클릭형 스타트 포인트 지정 시스템은 이런 유저들이나 뉴비들이 그나마 고인물들한테 고통을 좀 안 받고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 게임이 다른 총기류 게임에 비해서 에임 잡기도 굉장히 편합니다.
그래서 이거는 아마도 뉴비분들이나 혹은 바쁜 사람들, 게임을 잘 못하는 사람들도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그런데 아 이게 또 무슨 갓게임이 다 있나, 저처럼 생각하는 유저가 한두 명이 아니었던 거죠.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피드백을 해주었고 이벤트가 공지된 이십칠 일에서 하루밖에 지나지 않은 이십팔 일에 이 문제에 대하여 본사가 중요함을 인지하고 있다고 공지를 했습니다. 배그처럼 공중에서 내려주는 dropship 이벤트가 링오엘의 성향과 맞지 않아 게임성에 훼손을 할 수 있다는 유저의 의견을 반영하여 일주일간 고려했던 dropship 이벤트를 한국 기준 이십구 일 새벽 한 시부터 두 시 사이의 점검을 통해서 원래의 클릭형 스폰 방식으로 변경하겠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유저가 아 이거 링오엘이랑 안 맞는 시스템이다, 게임성을 훼손할 수 있다 라고 어필을 하니까 운영자가 하루 만에 아 이런, 내가 유저의 말을 무시하면 안 되지 하면서 조기 중단을 해준 거예요. 그러니까 유저들이 오 하면서 감동을 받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. 아니 이제 중국 게임을 욕할 수가 없다니까? 우리나라 개발사들 기술력 밀린 지는 오래라고 생각하고 이제는 소통까지 엄청 빨라. 최근에 제가 뭐 신작 게임으로 나온 모 게임사에 이제 리뷰 요청을 이제 허락을 받으려고 본사 메일, 페메, 공카 씨엠, 고객센터 메일, 연락할 수 있는 수단들은 다 넣어봤는데 다 무시하더라고. 심지어 페메는 익십을 당했어. 읽음이라고 떴는데 그 뒤로 답변이 없더라고. 근데 얘네는 이렇게 유저 말 들어주잖아. 안 좋은 거 없애달라고 하면 없애주잖아. 이러면 애착이 가지. 유저로서는 게임 내에 나쁜 게 있다고 얘기를 목소리를 내서 말을 하면 들어주잖아. 바꿔달라고 얘기를 해도 응 꺼져 우리는 돈 되는 것만 할 거야 라고 하는 개발사들이 넘쳐나는 판국에 이러면 유저 입장에서는 진짜 애착이 안 갈 수가 없죠. 요번에 좀 안타까운 거는 이제 커스터마이징이 원래는 그냥 마음껏 자유롭게 할 수 있었는데 이게 포인트를 오십씩 소모하면서 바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어, 요거는 오히려 배그에서는 반대로 무료로 바꾼 케이스가 있었는데 왜 이걸 굳이 역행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뭐 그냥 써도 이쁘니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의 업데이트는 이제 게임을 하시다 보면 날씨가 계속 변하는데 이 날씨의 상태가 태풍 상태가 되면은 저주받은 해적선이 맵상에 나타나고 해적선이 접근하면 이제 F를 눌러서 탑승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. 배는 이동하는 동안 보급 상자를 계속 떨어뜨린다고 합니다.
그 밖에 이제 게임 시스템에 대한 최적화 버그 수정이 이루어졌습니다만 조금 세부적인 내용들이라 본 영상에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 공식 카페를 찾아보시면 링오엘에 관련한 패치 내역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지금까지 링 오브 엘리시움 시즌 쓰리 업데이트의 내용에서 큼직한 것들만 둘러봤는데 여러분이 룩달러시라면 지금 시작하셔야 합니다. 왜냐? 이 링오엘이라는 게임에서는 위에 언급드린 이런 캐릭터들을 시즌별로 팔아요. 그래서 한번 시기가 지나가면 이 캐릭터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. 뭐 다시 팔지 안 팔지는 잘 모르지만 현재까진 그래요. 뭐 기본 역해가 충분히 이쁘니까 뭐 괜찮을 수도 있긴 한데, 아 이게 또 캐릭터 긁어모으는 재미가 있잖아요. 아 물론 이거는 게임 내 재화로 살 수 있거나 특정 미션을 달성하면 그냥 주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 돈 주고 사셔야 합니다. 저는 시즌투에서 피나클 챌린지라는 미션 일곱 개를 완수해서 시즌쓰리 모험가 패스를 무료로 받았습니다. 만약 지금 링오엘을 시작할지 말지 고민 중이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시작해보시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. 자, 그럼 여기까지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립니다.